O.
정치와 인생의 다이내믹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의정토크쇼 오늘의 초대 손님 김직란 경기도 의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왕창 받으세요. 네.
<laughs> 작년 한 해 너무 바쁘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죠?
<laughs> 저보다는 도민이 더 힘드시죠.
음, 제가 힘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시작이 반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올 한 해도 시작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방송도 또 시작을 잘해야 되는데 <laughs> 멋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민과 항상 더불어 직진하는 건설교통위원회 수원 출신 김직란 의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더불어 직진하는 어, 성함을 그렇게 소개를 잘하시네요.
네.
좌회전 우회전 아니고 오른쪽 직진만 하는.
네. 감사합니다.
늘 어디 가실 때 늦, 늦게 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떻게 하셨죠? 난관이 좀 많아요.
네, 그 이, 이름에 대한 어떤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학교 다닐 때 그 가끔 상타로 올라가면 교장 선생님이 아, 김하고 이제 아유 발음을 어떻게 하지?
음, 네,
그 전교생이 다 있는데 그 직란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직!
네.
찍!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전교생한테 창피당한 일이 되게 많아요.
아, 전 요즘도 가끔 저희 병원에서 저 임평순 고객님이 들어오시면 좀 부끄러워요. <laughs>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어?
아니, 아니 저도 엠씨님 만날 때 깜짝 놀랐어요.
나, 남자였네? <laughs> 음, 네, 네.
그러니까 상상의 여성인데 어, 갑자기 남성이 앉아 있어가지고 제가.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예, 직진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인생 키워드로 우리 의원님의 인생을 한번 쭉 돌이켜볼까 합니다. 자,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갈 거예요.
네.
우리 인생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하나를 뽑아주십시오. 키워드 토크.
눈을 감아야 되나?
아니, 괜찮아요.
네. 이야.
아, 눈물의 등록금이다. 꼭 연배가, 그 의원님 연배가 나오시면 꼭 약간 등록금 좀 눈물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가끔.
네. 아, 역시 고리타분하군요.
<laughs> 무슨 내용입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집이 그 제가 이제 산골의 깡촌에 예, 그 경북에서도 가장 깡촌 지역에 살고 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눈이 많이 오면 이제 버스도 안 다니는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그, 그 당시에는 저희 집이 굉장히 가난했고요.
음,
아, 엄마 아빠가 그 나머지 농토를 가지고 소작을 하면서 저희를 키웠거든요.
음,
근데 저희 엄마는 굉장히 교육열이 좀 뛰어난 엄마였어요.
근데 그 대학을 걸렸는데 등록금이 없었어요.
대학을 붙었는데 등록금이 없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막 우니까 우리 엄마가 같이 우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말라면 보기 싫어서, 엄마가 우니까 보기 싫어서 어, 집을 나갔어요.
음. 아.
제가. 집을 나갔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예.
그 친구네 집에 이제 갔는데 엄마가 막 쫓아오면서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겁이 났나 봐요.
예.
전화번호를 주고 갔는데 한 하루 정도 지나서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등록금을 마련했으니까 어, 빨리 기차 타고 등록금을 내러 가자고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집에 왔는데 어, 등록금 마련되어 있었어요.
어머니가 그냥 그 사이에 돈을 꾸셨구나.
네. 엄마가 이제 엄청 우니까 저희 아빠가 이제 안동 김씨예요.
아.
그 갓쓰고 제사 지내러 가시는데 절대 나무 집에 굳은 소리 안 하는.
음.
어, 일은 우리 엄마가 더 많이 해도 아빠는 항상 갓쓰고 좀 점잖은 그런 분이셨어요.
음. 음. 음.
엄마가 많이 우니까 아빠가 어, 어딜 나가서 돈을 구해온 거예요.
음.
근데 너무 안쓰러운 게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아, 시골에서는 한 집에 가서 몇백만 원 빌려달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재산이 많은 집도 아니라서 혹시 돈 되는 대로 좀 빌려달라고 하니까 아마 그분들 상태에서는 떼여도 괜찮은 수준에서 빌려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옛날에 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오륙십 집을 다니면서 제 등록금을 빌린 거예요.
그러네요. 예.
그러면 한 이틀 동안 아침 먹고 저녁까지 빌린 거예요.
음.
정말 슬펐어요.
온 동네 다 돈 거예요. 신이 모든 곳에 있기가 어려워서 어머님을 만드셨다고 하는데 어머님의 사랑이 엄청났네.
네.
그래서 그 덕분에 지금 의원님까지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마 지금쯤 다른 곳에 가 있지 않을까.
예.
저희 엄마가, 저희 아버지가 없었다면.
예. 아.
아, 엄마, 오래 살아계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곤란할 때 전화할 사람이 우리 엄마라서. 네. 저희 엄마가 오래오래 살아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 키워드 뽑아주십시오.
아, 이거 자꾸 뽑으니까 부담스러운데요?
네. <laughs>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가는 거예요.
아,
어, 시험 감독? 어, 시험 감독도 하셨어요. 어떤, 어떤 내용이에요, 이게?
그 학교 다닐 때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릴 때 학교에 시험 감독을 가는 일들이 있어요. 아마 지금은 제가 가지 못해서.
어. 부모님들이 시험 감독을 가요? 어.
아, 네, 중고등학교 때 이제 선생님이 혼자서 다 감당하시기 어려우니까 이제 부모들이 그 이제 뒤편에 관리 감독하는 거죠.
어.
감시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실제로는. 중학교를 가게 됐죠. 갔더니 아이들이 그 시험지 답지를 받자마자 다 잠을 자는 거예요. 엎드려서. 어.
음.
그런데 이제 뭐 한 너무 피곤해서 좀 있으면 일어나려나 했더니 시험이 거의 끝날 때까지 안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 시간이 그 영어 수학 시간이었거든요.
네네네.
네.
어, 내가 영어 수학을 못하니까 그냥 포기하고 그냥 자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왜 이렇게 포기를 자주 할까라고 생각해서 깨웠어요.
네네네.
그 앞에서 관리감독하는 이제 선생님이 뭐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옆구리를 콕콕 쑤시면서 일어나서 이름이라도 써.
음. 음.
그리고 지우개라도 굴려. 지우개 굴려보셨죠?
<laughs> 네.
일, 이, 삼, 사 써갖고 이렇게 착 굴리면 되는 거 아시죠?
네네네.
그렇게 하기 싫으면 지우개를 잘못 굴리면 하나도 안 맞잖아요.
네.
네, 비켜가잖아요, 답을.
네.
일 번을 쭉 쓰든가 이 번을 쭉 쓰든가.
음.
그래서 몇 개라도 맞아야 되지 않을까?
음.
라고 얘기했어요. 어, 이름도 쓰고 번호도 쓰고.
음. 네.
그리고 다 끝나고 어, 담임 선생님, 그 관리감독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관리감독하는 어, 어, 어머니 중에 이렇게 하는 어머니 처음 봤다고.
음.
그래서 끝에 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너무 영수가 최고가 아닌데 너무 자기 인생을 빨리 포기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어떤 뭐 뭐랄까 심경의 변화, 뭐 교, 교육에 대해 임하는 어떤 자세, 정치인이 되기까지, 예, 그런 뭐 그 계기가 된 거예요?
네. 저에 대해서? 어, 그때 이제 꿈을 약간 꿨어요. 음, 내가 만약에 얘네가 생각하는 티비에 좀 나오는, 지금처럼 티비에 나오는 뭔가가 되면 얘들아 별 볼 일 없는 사람도 그냥 정치인이 됐어.
오. 음.
별거 아니야 라고 얘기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내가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어요.
음.
그때.
음. 지금 만약에 그때 그 친구들을 만나면, 졸던 아이들을 만나면 뭐라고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네. 네.
카메라 보시고 한번.
얘들아, 어, 나 때는 그 평균 수명이 팔십 살이었어. 근데 너희 때는 아마 백 세가 넘을 것 같아. 한 백십? 그러니까 백 세가 넘는 시대에 포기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 그래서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어. 열심히 닥치는 대로 한번 해봐. 그럼 반드시 너한테도 어, 뭔가가 올 거고, 가장 너를 사랑하는 사람은 너 자신이라는 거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네.
자, 세 번째 키워드 들어가겠습니다. 뽑아주십시오.
아, 이게 마지막에 뭐가 나올까? 아, 네.
소음 등고선. 소음 등고선. 등고선 하면은 그거잖아요. 뭐 칠 분응선, 팔 분응선, 고도가 같은 그 그림이 등고선인데 소음?
네네, 그쵸. 음.
노이즈? 소음에도 등고선이 있어요?
당연히 저기 군 사격장이나 군공항 옆에 가면 소음이 엄청 크잖아요.
아, 엄청나죠.
네, 공항 옆에도.
아, 또 수원 얘기하시려는구나. <laughs> 공항 옆에.
어, 수원 사시니까 잘 알죠.
<laughs> 그럼요, 그럼요.
그 소음에도 등고선이 있고요.
음.
실제로는 그 국, 저기 국방부에서 소음 영향 평가 기준에 뭐 일, 이, 삼 등급 해서 등급별로 차별되게, 예, 실제로는 보상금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 그 등고선이 있어요, 실제로?
아, 있어요. 어, 항상 이제 연말에 그까지 이제 측정을 해서 그, 그 다음에 이제 고시하고 확정하고 이런 기준이 있는데요.
아. 네네네. 음.
기존에는 그 소음에 대해서 어, 소송을 해서 받는 경우가 거의 다였어요. 근데 소송을 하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변호사가 옵션을 받죠.
음.
승소했을 때는 몇 프로 받는다고 하는데 이제까지는 대부분이 수임료로 나가서 실제적으로 지역 주민한테 혜택이 많이 가지 않는 시스템이었어요.
네. 음.
이번에 그 군소음법이라고 저희 지역구에 김진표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셔갖고 통과가 됐는데, 그 군소음법에는요, 항상 이제 소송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 지자체에 신청만 하면 이제 소음에 관련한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변호사를 서, 저기 선임하지 않고도 어, 변호사님 예, 일자리 잃으셨는데 큰일 났네.
아, 그 수원시가 내년 일월에 예, 그 군소음법에 관련한 총괄 부서를 만들어요.
<laughs> 예, 수, 수원 씨가 어.
어, 수원시는 수원이랑 화성은 직접적이잖아요.
오. 예, 예, 예.
네, 그래서 수원에서, 어, 소음법에 관련한 그 보상 관련한 부서를 총괄과를 만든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수원 지역에서도 약간 제가 알기로는 서수원 쪽에 약간 피해를 또 화성 지역 일부하고.
어, 제 지역구가 다이렉트예요.
아, 그렇군요.
네.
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 스태프 중에 그쪽에 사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네. 아, 진짜요?
예, 저한테 계속 시끄럽다고.
<laughs> 아, 네.
<laughs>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보상을 해주겠다 이런 대표 발의 하시는 김진표 의원께서 그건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굉장히 좋죠.
예, 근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어, 너무너무 편한데 지금 이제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게 또 제 지역구 하나 예를 들게요.
네.
어, 제 지역구에 이제 모 아파트가 있는데 동이 백십 동까지 있어요. 백일 동부터 백십 동까지 있는데, 어, 만약에 엠씨님 같은 경우에, 어, 바로 한 열두 발걸음에 제 친구가 살고 있고 이제 우리 임 엠씨님이 살고 있는데 임 엠씨님 못 받으신 거예요.
음. 네네네. 음. 네. 음. 아, 제가요? 아, 같은 아파트인데?
네. 어, 아, 아니, 동이 달라요.
아, 동이 달라요?
네.
어쨌든 같은 아파, 같은 아파트인데 동이 달라요.
네, 시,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억울하죠?
<laughs> 그죠?
<laughs> 돈 주세요.
<laughs> 근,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소음 등고선 때문에 그 백칠 동까지는 받는 거예요.
<laughs> 왜, 왜 나는 뭐, 옆동인데, 만약에. 예. 아. 예.
백팔 동부터는 못 받는 거예요.
아, 신기하네요.
네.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데?
그러니까 획일적으로 등고선을 그으니까, 아, 등고선 안에 들어간 사람 받고 등고선 밖에 있는 사람은 못 받는데 실질적으로 느끼는 체감 온도는 똑같아요.
예. 예. 어, 예. 아이고, 똑같겠죠.
네.
예.
그런데 인위적으로 그은 선에 따라서 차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등고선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백칠 동은 다 받았는데 백팔 등 뭐 고층에 있는 사람이 더 소음이 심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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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못 받잖아요.
네.
못 받나요?
아. <laughs> 근데 아, 못 받아요.
<laughs> 아이고야, 그것도 문제 심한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동으로 이사 갈 수도 없는데 굉장히 그 인위적인 등고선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오월 달쯤에 국토위가 약간 시행령을 개정을 했어요. 소음법에 관련된 그 시행령을 개정했는데 지금처럼 획일적인 선 안에 등고선을 기준하는 게 아니라 어떤 뭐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제 건물이나 또 안에 마을 단위의 공동체, 생활 공동체 범위 내로 이렇게 나눠서 보상을 하겠다고 이제 개정안을 했는데, 예, 보상은 내년부터예요.
네네. 네. 아. 네. 음. 음. 아. 바꿨군요. 시행령을. 네. 음.
직접 이제 며칠 뒤면, 네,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그래서 보니까 우리 김진표 의원님이 군소음법을 만드셨는데, 어, 선제적으로 대책을 빨리 강구해서 마련을 해야지, 어, 뒤따라가는 정책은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신 부분이 있어서 저도 나름 지역 주민들의 얘기를 듣고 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요.
네네네. 음. 네네. 네.
우리 수원무의 김진표 의원님께서는 아, 정부의 또 정책이나 또 신속한 보상이 일어나도록 적극적으로 국회에서 정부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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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참 수십 년 된 문제인데 뭐 공항이 이전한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계속 나온 문제잖아요.
네. 맞아요.
그 피해는 온전히 고스란히 마을 주민들이 겪고 있다.
네.
이 점도 꼭 간과하지 마시고 보상금이 전부가 아니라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
음, 음. 네.
살기 좋은 우리 동네. 네, 지역구시죠?
네. 네네. 아우, 수원 화성 군공항 이전 함께 화성이랑 또 경기도 전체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연스럽게 요즘 고민 중인 현안으로 주제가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어떤 거 생각하세요? 현안들 있으면 몇 가지 얘기해 주세요.
제 지역이 그 구주택이 많은 그 원도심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보통 저희가 앙케이트 조사를 했는데 그 생활 에스오씨의 가장 일 위, 가장 문제가 주차예요.
네. 아, 주차 문제요?
네.
예.
아파트도 실제로는 뭐 아파트 한 집당 두 세대 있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원도심은 주차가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주차 문제가 본래 시군의 업무라고 해서 시장 군수의 업무라고 해서 경기도가 실제로는 업무를 좀 약간 배제하는 게 있었어요. 어, 건설교통위원회에 들어가서 주차 문제가 제 소관 상임위 일이거든요. 어, 먼저 무엇을 했냐면 그 어떻게 획일적으로 했냐면 시군의 업무라서 어, 한 개 사업, 시군의 하나, 최고한도 십억 이런 규정이 있었어요.
음.
어, 네네.
아, 예, 십억 지원해 주겠다? 아.
그러면은 재원이 부족한 지역이나 실제로 대도시 수원 같은 경우에 경기도 일 위 도시 백이십오만이 살고 있는데 아, 하나밖에 안 해주면 그 많은 인구의 주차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음. 아, 쉽게 말하면 이제 수- 수원에다가 그냥 주차장 건설하면 십억의 지원금 준다. 아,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아, 그렇죠. 한, 뭐 한 곳.
한 곳, 한 곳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 수원이 두 개가 필요하고, 어, 다른 지역에는, 어, 하나, 한 개가 필요하다면, 만약에 수원이 더 인구가 늘어서 만약에 세 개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어, 그냥 수원도 하나.
어, 예, 예, 예. 음. 그래도 십억인 거예요.
네, 다른 도, 다른 쪽도 하나.
어, 네네네.
그러니까 획일적인 거예요. 공무원 편의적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어, 한 지역에 한 개에 십억 한도를 없애고요. 어, 필요한 만큼 삼십 퍼센트까지 어, 지원하는, 시설비를 지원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실제로는 그 시군이 토지를 사기가 어려워요.
네. 음, 네.
자산 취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차 한 대당 팔천에서 어, 일억 정도가 들어요. 주차 한 면을 만드는데 현재.
음, 어, 어,
그래서 사기가 어려우니까 저희가 공원 밑에, 공원은 일단 저기 공공자원이잖아요.
네네네.
공공자원이니까 공공자원 밑에 지하주차장을 건설하면 그 주차장 선정함에 우선 가점을 주는 그런 조례를 바꾸고, 어, 여러 가지 주차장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앞으로도 잘 살펴보겠습니다.
어, 획일적인 정책이 좀 있었네요. 허점이 분명히 있었네요.
네.
수원의 거대한 도시도 십억이고, 만약에 경기도 뭐 양평이나 여주 저쪽은 좀 외곽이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약간 외곽 지역인데, 그거 똑같이 획일적으로 하면은 어떻게 보면 역차별이 <laughs> 인구 차이는 어마어마한데 주차비는 훨씬 많이 필요한데, 물론 뭐 양평도 여주도 필요하겠지만, 어, 그래서 그걸 삼십 퍼센트로 좀 바꿨다.
음. 아, 맞죠. 네.
허점을 좀 보완을 하셨네요. 아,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이어서 공유경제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아, 공유경제는 제가 이제 경영학과 출신인데요.
음,
그 관광경영학과를 나오긴 했는데, 저희가 그 공유경제는 자원이 한정적이라는 거에 기초해서 그 같이 나누어 쓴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네.
예, 제 지역의 예를 하나 들게요. 아, 제가 이제 공약으로 낸 것도 지금 이게 포함이 됐는데요.
음,
저희 이제 경로당이 저희 솔직히 수원의 권선구에 백팔십 개가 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 지역구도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경로당은 보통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는 곳이라고 인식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젊은 사람 잘 가지 않죠.
그, 그쵸?
네.
가면 혼나는 거 아니에요?
어, 약간 저, 어, 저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는 곳이라는 인식이 돼 있고요.
<laughs> 젊은 녀석이 어디 와! <laughs> 어, 예, 예, 예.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도 여기는 우리 공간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아, 굉장히 강해요.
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 경로당은 시땅이고 공공자원이고, 경로당이 한 삼십 년 넘게 된 곳을 아, 신축하는 조건을 달았어요.
네.
어, 회장님하고. 근데 여러 군데를 다녔는데 한 경로당의 회장님이 허락을 하셨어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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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다, 합의하자, 이렇게 하셔서 진행하게 됐는데, 아, 일, 이 층은 할머니, 할아버지 방으로 드리고요.
네.
한 층을 더 올려서, 어, 복합 그 세대 통합 공간으로 만들기로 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일 층, 이 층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존대로 쓰시고 삼 층은 지역 주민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지역 주민이 어, 실제로 아이를 키우면서 경력 단절 여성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유아, 육아 때문에 직장을 못 구하잖아요. 학원도 가기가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아이를 내 옆에다 두고 어, 거기서 자격증 시험을 보거나 공부를 배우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도 독거노인들이 많으시잖아요.
음. 아. 네.
아, 반찬을 좀 배우셔야 돼요.
어.
혼자 밥을 해 드셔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 위층에서 어, 반찬도 좀 배우고, 또 마을 공동체나 마을 교육 공동체들이 와서 봉사하는 것도 배우고, 그래서 나가서 지역에 조금이라도 봉사하는 자원들을 키워보자.
예, 예. 음. 음. 음.
그 지역을 세대 통합 공간으로 하자라는 합의를 하게 됐고요.
어, 예.
아, 그게 저희 동네 현대경로당이라고, 아, 거의 준공이 일월 정도 날 것 같은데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음. 어, 현대경로당 지금 새로 지어지고 있으니까.
네. <laughs> 일 호, 일 호점은 있었고요.
<laughs> 뭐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 호점 원래 있었고, 이,
아, 제가, 제가 이제 의원되고 일 호점 만들었어요.
아, 예, 예, 예.
이번에 이 호점인데, 어, 사 년 동안에, 어, 빨리빨리 진행을 못해서 좀 죄송하긴 해요.
음, 아, 예. 십 호점까지 써야 되는데.
근데 좀 <laughs> 어떻게 하셨죠? 목표였는데 지금 두 개밖에 못 만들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공유경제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건물을 같이 공유하면서 또 경제 활성화도 막 되고 일자리가 창출이 되니까 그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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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또 일 층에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옆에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고섭치시고.
음, 음.
<laughs> 아, 농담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마 젊은 사람들 이해하는 좀 더 가까이 다가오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네. 그 건물이 활력이 넘칠걸요, 아마?
아마 삼 세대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좋은 구상 같습니다. 아, 저는 응원합니다. 예.
칭찬해 주세요.
아, 예. 아, 화이팅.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네.
<laughs> 자, 또 공유를 통해서 경제 효율성 두 마리 또 다 잡으셨는데, 의원님이 이제, 어, 희망이 이제 현실로 점점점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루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지금까지 아니면 앞으로 살면서 의원님의 삶을 좀 한 단어, 한 마디로 줄인다면 어떤 단어로 좀 줄이시겠습니까?
음, 네. 저요?
네.
아, 더불어 직진 김직란은 오십일 퍼센트다.
네? 오십일 퍼센트?
네.
어, 뭐, 그, 우리 시, 시청률입니까? <laughs> 우리, 우리 시청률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는데.
<laughs> 저 시청률 오십일 퍼센트를 소망합니다.
<laughs>
아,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예, 오십일 퍼센트.
예.
네.
아, 제 인생의 오십일 퍼센트는요, 아, 제가 항상 다 사랑받기, 백 퍼센트 사랑받기를 원했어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눈치 보고 또는 좀 비굴해지고, 어, 또 상대방의 입맛에 맞는 얘기를 하려고 찾아다녔다라는 느낌을 제가 의원하면서 어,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미움받을 용기가 있는 사람이 되려고 했고요. 어, 그 오십일 퍼센트가 저한테 미움받는 것도 괜찮아 라는 그런 용기를 줬고 제 소신을 어, 가질 수 있게 해줬고요.
음. 네. 음.
어, 정치인으로서 제 맡은 소임을 다하는 오십일 퍼센트가 나를 사랑해주면 돼.
음.
오십일 퍼센트가 어, 나에게는 있어.
음.
이런 용기를 주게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오십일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시는 분이 아, 아닌 것이 아니라 저에게 소용없다는 것이 아니라 미움을 받을 준비를 항상 하면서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오십일 퍼센트만 나오면 예, 다- 당선권이죠.
<laughs> 갑자기 가슴이 뜨끔한데요. 어, 네.
<laughs> 아니요, 그래. 말씀 안 내면 이게 미움받을 용기가 이, 이, 있어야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주체적으로 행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예, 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정치인이 누가 있습니까? 대통령이 있습니까? <laughs> 누가 있습니까? 예, 어쨌든 되게 좋은 말씀이셨어요. 오십일 퍼센트 미움받을 수 있는 용기, 주체적인 삶, 직진하는 삶, 김직란이다.
네. 음.
<laughs>
벼랑으로 떨어지면 어떡하죠? <laughs> 걱정인데요.
빠꾸!
<laughs> 감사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에, 임인년입니다. 올해가 임인년이라고 하는데 코로나십구로 여전히 힘든 세월을 또 보내고 있지만은 점점 좀 좋아지겠죠.
네.
의원님도 앞으로 또 코로나 좀 극복할 수 있게 더욱더 힘써주시고요.
감사하죠. 아, 고맙죠. 네.
각 지역과 또 경기도를 위해서 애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화이팅 할까요?
네.
예, 자, 의정토크쇼 오늘 김직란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